테란도 늦어서 괜찮긴 해.
오케이, 때리고.
그렇죠. 때리고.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Nice, nice, nice. Vulture 많이 때렸다. 어어? 많이 때렸다. 바로 달려, 바달, 바달, 바달. 바로 달려봐. 바로 달려봐. 투트라 오고 있어. 잠깐만. 고치기 전에, 고치기 전에. 바달, 바달, 바달. Nice. 오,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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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원투 3번에 원투 상대했네?
아니, Vulture, vulture 잡아. Nice, 야, nice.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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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
세개 감사합니다. 가자 더매플.
이렇게 한번 해보자. 씨.
하지 마. 빼면 안 돼. 어차피 정면에 없잖아.
아,
정면 오면서. 아, 정면 오면서 온다.
아.
근데 pylon이 봐. Pylon이.
어? 봤다, 봤다.
봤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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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어떻게 내린다.
앞마당에 내린다.
아,
아, 여기 dragoon 있어야 되는데?
아, 많이 뚫린다.
센터 거 먹어봐, 탱크.
다 먹어야 돼.
아,
오히려 먹힌다.
마이 제발.
없는데? 뭐 오히려 이런 거 먹을 수 있잖아.
언덕에서 한 대 붙여봐. 그치?
태워봐, 셔틀.
어디 한 대 붙이고 너 때려, 그치?
한 대! Nice! 어? 원탱인데?
어? 또 단다?
어?
Nice!
닿는다.
게이드 봤다, 게이드 봤다.
그렇지, 그렇지!
Nice!
그렇지.
어?
그렇지.
야, 레이스 밑에 레이스. 아, 까비.
아니, 개 잘 막은 거 아니야, 이거?
잘 막아, 진짜 잘
게이드 봤어, 결국에 이거는.
응.
못 보면 안 되는데, 캐리어 뭐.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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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밑에 탱크가 와줘가지고 봤어.
뒷방 갈라고?
Two 셔틀?
뭐, 아니, 먹으면 그냥 먹을 것 같은데?
먹을만한데?
아니, vulture도 없고 별거 없는데, 테란도.
근데 드라가 갈렸다. 어우, 조심, 조심.
아, 11시를 왜 안 막았어? 아,
아니, 11시 정리하고 했어야 됐는데.
여기 간다고?
여기 맞아?
난 빼준다, 일단. 안 떠나기.
어? 오.
뺐네.
와.
야, 형 빼고.
어? Nice.
형 빼고.
드라 살짝 빼요, 살짝.
살짝 빼, 형.
드라 살짝 빼.
팩 하나 깼어 그래도. 와, 이게 빈틈.
그냥 오면 어떻게 근데? 뭐지?
오면 그냥 개턴단 마인드였을 거 아닐까요?
와, 나이스.
이러면서 선땡이?
오, 정유축이.
나이스. 골리앗 많이 먹었어. 빼고 11시 probe 붙었고.
센터 원탱크.
센터 탱크 하나. 나이스.
된 거 같은데 이제는?
이제 된 거 아니야?
존나 시간 잘.
와, 근데 방금 움직임 미쳤다 이거.
와,
11시 probe 붙었고.
리버를 찍어 계속 길쭉아.
아, 근데 셔틀이 너무 피가 없는데 이거?
아니 센터 유닛 움직임 너무 좋다 이거.
나이스.
오.
어, 셔틀. 야야야야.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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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아,
아, 죽어도
죽어도 돼?
다 내려놨잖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근데 앞에 거 다 먹었어. 싹 다 엄청 다 먹었어.
빼고 이거 안
빼고 빼고.
캐리 나왔고.
캐로 그래도 아, 근데 은근히 많이 갉아먹었는데?
캐리만 찍자.
야, 언덕 위로 올라가. 어차피 못
셔틀 왔어, 셔틀 왔어. 나이스. 와.
언덕 위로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서
3캐 나왔고.
또 여기서 짤 못 올라오게 짤.
나이스, 한 대. 꽝 꽝. 잠깐 빼. 아!
그렇지.
좋아. 탱크 두 개 먹었어. 쏘고 내리지 말고 내리지 말고 내리지 말고. 그렇지. 한번 쏘면 여기서 내려. 여기서. 아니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안 내렸어?
아니 내리면 죽긴 했어 사이즈가.
어, 그래?
어? 잠깐만.
캐리 왔는데?
캐리 왔어. 레이스 잡아봐.
잠깐만.
골리앗 잡아봐.
한 번만 때리면 좋은데.
아.
레이스 잡고 그렇지. 미아시 때려.
골리앗 한 대 꽝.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캐리어. 저 딸피 두 개야.
그렇지, 딸피야. 그렇지.
골리앗 세 마리밖에 없어 이제.
이제 센터 차잖아. 밑에.
나이스. 오! 나이스 쪽시.
연신내장길쭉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이게 더 매프다.
한 명만 잡아보자. 한 명만. 아.
그러니까 9시까지 켜져가지고.
와.
와, 이걸 또 쉘 가네.
와.
와. 잠깐만.
보여주자. 국세공무원님 별풍선 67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피읍응 티읕.
후원 고맙습니다.
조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 SCV SCV SH SCV.
오, 뭐야?
오, nice! Nice!
여기 이러더라 맨날.
Nice.
맞아.
타이밍 많이 <laughs> 많이 늦어졌다.
좋아요, 좋아요.
깨보형했다.
Nice. <laughs> 킹킹대.
아, 근데 열치 아 월섰다. 기분 나쁘다.
아,
아, 19덱이네 19덱.
아, 이러면 안 좋다.
<laughs> 왜?
안 좋아?
아니 그냥 뭐 무난하지.
안 좋고
나쁠 거 없어.
그래?
기분 나쁘다 월섰다.
오케이 오케이.
우린 드라더블이니까 그래도.
배도 아닌 게 어디야?
인정. 배떠면 지금 기분 존나 나빠 진짜. 15공 부셨으면.
와. 이양 게임에
와, 이거 마린 두 대 때리고 튈라고.
갈리네. 이양 게임에.
아, 까비.
아, 못 때렸어.
달리냐 아니냐.
<laughs> 와.
엠베러시.
너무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크다.
짜증난다, 이거.
아, 이거 까다롭네. 아,
이러면 하면 돼. 그냥.
아, 어떻게 이러면.
아, 괜찮아. 어차피 command랑 덱이랑 똑같아.
그래?
열심히 빨리 잡겠는데.
근데 이게 엠베러시 해주면
왜 안 때려?
이러면 command가 오히려 늦어져요 이게.
투팩도 아닌 것도 알아서 괜찮지.
오, SCV 많이 때렸다.
편해.
어?
아, 아,
아, 근데 드라가 그냥 뛰는구나. 마린 한 마리! 마린 한 마리! 마린 한 마리! 아, 씨댕!
아니 그래도 한 대 때려. 한 대 때려봐. 한 대만 한 대만. 아 까비. 오. 뭐 사업된 줄 알았어.
아, 근데 못 찍고 있어.
아니, 테란도 늦어서 괜찮긴 해.
오케이, 때리고.
그렇죠. 때리고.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네.
Nice, nice.
Vulture 뭐?
Nice, vulture 많이 때렸다. 어? 많이 때렸다. 바로 달려, 바달, 바달, 바달.
취소했어.
바로 달려봐!
어,
바로 달려봐! 투드라 오고 있어! 잠깐만! 고치기 전에, 고치기 전에! 바달, 바달, 바달!
와!
Nice! 오, nice! 어?
아니 원투로 3발에 원투 상대했네?
아니.
어이 vulture
Vulture! Vulture 잡아! Nice! 야! Nice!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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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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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 무리하면 안 되잖아.
투드라 오잖아. 투드라
아, 무리하면 안 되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유리.
아, 이거 하는 거 맞아?
아니 살려서 빼기만 하면 돼.
아, 그래?
살려서 빼기만 하면 돼.
나가면 돼.
아, 낚아먹기, 낚아먹기야! 낚아먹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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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피 한번 해.
어, nice! Nice! 하나, 둘, 둘, 셋, 하고 빼! 하고 빼! 가자! 야, nice!
야, 잠깐만 잠깐만.
3개 있으네 그냥 3개 있으네.
아, 이제 시작이야.
그냥 진짜 안전빵해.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상대는 영호야. 이제 시작이야. 무리하지 마. 윤철아. 무리하면 안 돼.
투팩 지었다 이거 걔 어거지 오태.
무리하면 안 돼. 야, 왜?
아, 걔 찌르게 밀린다 그래. 맞으면 피나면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피 달면 안 돼. 피 달면 안 돼.
그냥 옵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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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그거야 그거 오탱.
그러니까 이거 뻔하잖아. 근데 많이 하잖아.
진짜 오탱이야.
아, 이거 느낌 있다 이거. 눈치 깠지?
오탱이야, 마이너
아, 눈치 깠어?
우리 리버 하는 거 아니야? 옵터리를 안 짓는데? 리버 하는 거 아니야?
눈치 깠어! 눈치 깠어! 눈치 깠어! 빼, 빼, 빼! 야! 빼! 왜 안 빼? 아, 왜 안 빼?
아, 잘했어, 잘 때렸어.
어, 왜?
쉴드만 교환 잘하긴 했어.
아, 그래?
야, 컨 그만해.
아, 컨 하지 말지. 아니, 안전하게 하지 그냥. 아니, 왜? 아, 다 빨피 됐어.
야, 하려고?
아니, 안 하는 게 낫잖아. 어? 아, 왜 하지 마.
우리 근데 셔틀 리버야.
어, 이미 리버 했어. 우리 리버 했어.
셔리야.
셔리야?
야, 이거
3탱 찌르기, 3탱 찌르기네. 3탱 찌르기 5탱 아니고 이거는.
아, 근데 뭔가.
아니 진짜 테란 개쇼브야. 일꾼 봐봐 지금.
근데 pylon 막, pylon 쳤다. 오케이.
아, 시즈 아니야? 시즈.
아, 근데 리버는 안 나오잖아, 근데 타이밍이.
아, 이거 mine up 무조건 mine up 아니야?
리버 나올 것 같은데?
시즈 아니야? 사탱 시즈?
그런 것 같아.
사탱 시즈 같은데.
아, 빡센데 시즈는.
드라, 아, 이질 나왔고 사드라 이질.
이질 나오면 좋다. 잠깐만.
아, 근데 너무 빡세다.
이거 탱크야, 이게 탱크야. 탱크.
드라가 피가 없어가지고. 드라가 피가 없어서 빡세. 드라가.
아니, 드라 찍었어. 6드라 나와. 6드라 투질라 원리버니까.
피가 없어.
그냥 벙커 안 지어지면서
아, 리버만 딱 넣으면 될 것
아, 근데 리버가 딱 안 돼 타이밍이. 아.
아니야, 이제 딱 나올 때 됐어. 이제 나올 때 됐어.
생산 내는데.
배터리 지으면 안 되나? 아, pylon 주고, 아, pylon 주면은 딱 되겠다 시간.
리버 나올 때 됐어. 리버 나올 때 됐어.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막는 각이긴 한데 pylon 다시 지어. Pylon 막혀. Pylon 막히잖아. 다시 지어야 돼.
6드라 때 하던가.
아, 근데 맞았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니!
덮쳐, 덮쳐. 덮쳐, 뭐해?
아, 왜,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다 같이 와.
아, 하나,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그렇지.
와, 나이스. 어, 야, 잠깐만. 야, 막았다! 막았다! 막았잖아! 막은 거 아니야? 괜찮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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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개또라이다.
와, 와, 미쳤다.
와.
이제 끝났지, 이제는.
끝났어. 아니, 왜 엠베 완성 안 돼 있어? 본진 막을 거 없어.
그럼 이거 어떻게 막아?
와.
정면도 못 막아, 정면도.
어, 잠깐만. 마인 조심하고. 마인 조심해. 마인 조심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본진, 본진.
아, 본진 리버를 못 막아, 리버를. 리버를 못 막잖아. 아, 리버 터지면 안 돼. SCV.
가운데 리버, 가운데 리버, 가운데 리버. 가운데 안 된다,
vulture 잡으면 돼. vulture 잡으면 돼.
아, 네, vulture 또 잡고. Vulture 또 잡고.
그렇지. 그렇지. 태우고.
좋아. 마인 제거하고. 밑에 드라 내리고 SCV 한번 쏘고.
SCV.
탱크 아니야?
나이스!
아, 정신.
좋아. 다운! 다운 나와라, 다운.
오.
이겼다!
오,
아,
진짜 뭐, 와, 너무 잘한다.
와, 장윤철 미쳤다.
와.
와, 미쳤다 경기.
진짜 미쳤다, 미쳤다. 와.
아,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종숙이 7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진짜. 와, 너 드라콘 진짜 소름 돋네. 와.
와, 장길쭉이.
장윤철 바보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원드라로 끝냈다 게임. 와.
와, 원드라 다 따지 그거를?
안 자고 본 보람이 있구만.
와.
아, 그러게요. 이게 컨이 손이 좀 떨리는데 잘 되네.
연신내장길쭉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미쳤다, 와.
이게 더 매프다.
와, 진짜 미쳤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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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다.
개지렸다. 와, 개지렸다.
야, 연백 안 깨고 반판다니. 와, 미쳤네 그냥.
와.